에베레스트. 김진명. 눈사태로 산이 무너지는 순간에도 에베레스트를 넘는 쇠재두루미. 생사의 기로에 저렇게 담대할 수 있으랴. 저산소 고고도 비행을 위해 먹이주머니 대신 공기주머니를 늘리고 지방을 버리고 근육을 키우는 혹독한 수련. 몸에 새긴 생체회로에 대한 믿음, 쇠재두루미에 깃든 철새의 숙명, 날개짓 하나 하나가 장엄하다. 바람만 허락된 에베레스트, 강풍과 눈보라를 뚫고 따뜻한 어머니 품으로 향하는 쇠재두루미. 그곳에 가려면 목숨을 걸어야 한다.